걷는 그 시간들이 전부 다 쉼이다. 그러면서 묵상을 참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모든 그 변화도 가져오고 하는, 그러면 그냥 즐거워지는 거예요.
매일 이렇게 걷는 거는 한 5km? 걷다 보니까 너무 좋아요. 이렇게 몸에 어떤 근육이 움직인다, 살아 움직인다 그럴까?
미국, 일본, 뉴질랜드, 인도네시아, 아일랜드, 이스라엘 그 26개 국가를 다 들어가 봤죠.
걷다 보면은 자연과 함께 더불어 걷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이 대화를 할 수 있고 우리는 땅 밟기를 한다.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데 이 걷기는 정말 좋은 방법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걷기 전도사 김남규 장로.
이정숙 권사입니다.
81년도 쪽에 암벽을 타면서 그냥 그 피켈 자체가 빠지면서 7m 내지 8m 그냥 떨어지면서 그때 이제 그 충격에 의한 그 척추의 어떤 문제점들 그런 게 일어난 거예요. 그 병원에서 놓아가지고 100m를 그냥 편안하게 걷는데 거의 뭐 1년 정도 걸렸어요. 그런 가운데 제가 미국 휴스턴에 출장을 갔다가 발 교정구를 제가 소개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착용을 하면서 3일 만에 제가 회복됩니다. 그때 제가 아, 이거를 제 사업으로 선택을 해야 되겠다. 96년도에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그 당시 때는 우리나라에서는 그 발이라는 이 개념 자체가 거의 없었어요. 발의 중요성도 몰랐기 때문에. 그렇지만 발 교정구를 제가 착용하고 나서 3일 만에 회복되는 제가 그 발이란 게 뭐냐는 거기에서 의문을 가지면서 만약 이렇게 모든 사람이 이렇게 된다면 이거야말로 정말 시장도 넓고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그 어떤 확신감, 그것 때문에 제가 사실 시작을 하기로 바로 마음을 먹어요.
정부가 결국 국제통화기금 IMF에 구제금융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IMF 그 1997년도입니다. 그게. 제가 이 알제는 96년도부터 했지만은 진행하고 있던 기업이 있었어요. 480만 불 정도의 그 손차를 입게 되는 겁니다. 집이라든가 모든 게 전부 다 한순간에 다 이제 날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집 다 날아가고 굉장히 힘든 정말 밑바닥에 있었을 때인데 저희는 오히려 밑바닥에서 영적으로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때가. 저녁 딱 되면은 같이 기도하고 어디 기도의 그 힘으로 저희가 버텼던 것 같아요. 그거 아니면은 진짜 저희 스스로가 아마 자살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
이 회사가 이제 이 새로운 건물이 서고 할 때마다 이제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는, 그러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는, 저는 그 말씀을 걸어놓고 그 묵상을 할 때 제가 항상 되돌아보는 게 하느님께 매달리자. 무조건 하나님뿐이라는 거, 하나님한테만 매달리자는 거.
길을 가다 보면은 어떤 힘든 길이 있잖아요. 힘든 길이 있을 때는 혼자 가면은 사실 힘들잖아요. 근데 누가 옆에서 손을 잡아주고 끌어주고 밀어주고 한다면은 그 힘든 코스도 자연스럽게 힘들지 않게 넘어갈 수 있거든요. 저희들도 정말 그 내면의 영적인 그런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을 더 깊이 이해하고 이 사람 역시도 저를 더 깊이 이해하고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신혼 때보다 더 진한 사랑을, 행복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실제로 늘 감사하고 고맙고 또 함께 해줘서 너무 감사하다는 정도로서 표현하는데 참 어렵죠. 그게 그 부부라는 게. 그 참 많은 은혜를 받고 있는데 하나님부터 그런 모든 그게 근원이 저는 우리 집사람이 깔아줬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그래서 저는 그거를 따라가줬다는 것뿐이고, 따라가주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계속 저하고 같이 이끌어 주셨다는 게요. 그래서 저는 항상 감사하고.